자, 오늘 제품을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어, 어차피 노트에 대한 내용이고 note taking에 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또 잔디방에 장규일님이랑 몇 분께서 올려주셨어요.
그쵸.
그래서 부기보드 싱크 가지고 왔습니다. 나온 지는 좀 된 제품이에요.
그죠. 이게 사람들이 계속 그 사고 살까 말까 망설이던 그 제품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예,
음, 음,
혹시?
간단하게 개봉기를 올렸긴 했는데, 어, 디자인 면에서는 사실 악평을 좀 받고 있어요.
왜요? 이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닌가?
좀 구리다라는 말도 나오고 <laughs> 솔직히 좀 별로다, 왜 이렇게 만들었냐, 좀 다양한 얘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음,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점은 요거예요.
<laughs>
어, 어, 펜이
펜.
음,
잃어버리지 않도록 구멍이 있으니까 아예 거치대도 좀 갖고 다닐 수 있다,
음.
아,
꽂을 수 있다. 아예.
꽂을 수 있다. 그리고 조금 안 좋은 거는 이게 쓸데없는 베젤이 너무 넓다. 이게 넓다
음,
음,
보니까 그것만 줄였어도 조금 좋지 않았었을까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조금 전에 녹화해서 올려드렸었던 뱀부 스파크, 얘하고 비슷한 점이 사실 하나 있어요. 보면은 요 단추를 눌렀어야 됐죠.
예.
얘를 눌러야지만 저장했었단 말이죠. 근데 부기보드 시리즈 중에서 싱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동일합니다. 작성을 하고 나서 세이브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저장이 돼요.
음,
음.
거의 흡사하죠.
어디로 저장돼요?
이 디바이스 안에 저장이 돼요.
아,
얘는 이 디바이스가 얘를 머금고 있다가 아마 얘도 비슷했을 것 같긴 한데 스파크도 여기 안에 데이터가 제가 작성한 모든 내용들이 피디에프로 변환이 돼서 혹은 이미지로 변환이 돼서 저장이 됩니다.
음,
아, 피디에프 이미지 선택이 되는 거예요?
예, 세팅이 선택이 돼요.
아예. 아,
근데 그 상태에서 제 걸 연결시키게 되면 디바이스, 그 스마트폰 다시 연결시키게 되면 거기 저장이 되죠.
음,
음,
자, 그래서 한번 여기도 그려보는 걸로 간단한 거 하나 좀 그려주시면요.
음. 뭐지?
이제 방향은 본인이 선택하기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어, 세로형으로 쓰실 때는요, 제가 쓰는 것처럼 그 부기보드 로고가 오른쪽 위에 오게 이렇게 해 놓으시는 게 기본 형태예요.
음.
뭐 앱에서 좀 바꿀 수 있기는 한데 부기보드가 어플리케이션 잘 못 만드는 것 같아요. 뭔가 지원이 제대로 안 되는 것들도 좀 있고, 작성하고 나서
아직 다 그리셨어요?
아,
예. 어? 그때 한번 그려주셨던 거다. 또 고양이 귀여운.
네, 비슷한 거.
자, 보다시피 굉장히 좀 매끄럽게 그려지기는 하고요. 어, 이제 하얀 바탕이 아니라 이거는 아예 까만 바탕에 초록 색깔로, 예, 칠판 같아요.
칠판 같아요.
음,
전자칠판 같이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아, 보면은 여기 지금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 빨간불은 이제 충전, 예, 파워 버튼이라서 원래 노란색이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좀 계속 켜놓다 보니까
아,
음,
배터리가.
충전하라고 좀 나오는 거고요.
음,
음,
요 옆에 있는 거 이 파란 색깔은 뭐냐? 아, 파란 색깔은 이제 블루투스죠. 아까 보셨던 거죠?
그러네요.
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어서 뭔가 좀 신호를 던져주고 있는 거죠.
음,
제 스마트폰 조금 전에 동기화시켰기 때문에 그동안 저장되어 있던 데이터들을 지금 보내고 있는 겁니다.
아,
예, 이게 좀 하나고요. 자, 그래서 평소에는 얘만 들고 다니시면 돼요. 들고 다니다가 저장할 땐 세이브. 얘를 누르게 되면은요, 깜빡깜빡거리죠? 그럼 저장이 된 거예요.
아, 저희 된 거예요?
뱀부 스파크랑 거의 똑같죠.
음, 비슷하네요.
저장했던 버튼. 이 상태에서 지우고 싶으면은 한 번에 지워지게 되는.
음,
음,
다시 불러오는 건 안 됩니다.
음. 한 번
음,
네, 그 부분도 안타깝지만,
그림 그림은,
오, 어, 어,
네, 낯장부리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게 뱀부스파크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어플리케이션 접속하시게 되면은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아, 그게 이게 그 부기 부기보드 어플리케이션인 거죠? 부기보드.
음, 음, 음,
이미지들이 나오게 됩니다. 뭐 이런 건 제가 지난번에 그렸었던 건데요.
음,
네, 이건 지금 보내고 있기 때문에 육 일 전에 그렸었던 그림인데 그대로 들어오죠.
음,
사실 note-taking이 약간 떨어져요. 얘는
음,
음,
떨어지게 되는 이유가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거라든지 글씨가 선명해지긴 합니다만 필적을 그대로 갖고 오지는 못합니다.
음,
아,
음,
그래서 그림 그리시는 분들한테는 약간은 좀 아쉬워요.
음,
음,
이것도 제 그렸었던 필적 그대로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
음,
약간씩 좀 밀리는 게 있죠.
음,
하지만 쓸만하다.
음,
그래서 뱀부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일러스트를 하시거나 그림을 많이 그리시는 분들한테 유용하고, 어, 그렇지 않고 간단하게 글씨를 쓰거나 간단하게 메모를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한테는요, 어, 부기보드 싱크 괜찮은 선택이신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 요즘 강의 들으러 다닐 때 뭔가 누군가 회의하고 미팅을 할 때 종이 하나 꺼내놓고 거기다 쓰기보다도 그냥 부기보드 싱크 꺼내놓고서
음,
음,
여기다가 기록을 한 다음에 바로 저장하기 버튼 눌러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좀 안심이죠.
음,
또 그런 용도로까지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필기감 나쁘지 않죠.
네.
약간 두껍게 나오는 게 좀 안타깝기는 한데, 이 회사가 또 엄청 웃기는 게 원래 부기보드 싱크 첫 번째 버전은요, 얘가 뭐 일 세대, 이 세대 그런 구분 안 해놨거든요.
예.
근데 그냥 처음에 나왔던 버전은 얇게 써줬어요.
응? <laughs>
음,
신기하죠? 그 연필 같은 필기감으로 볼펜같이 얇게 써줬는데 그거의 단점이 뭐였냐면 흐리게 나와갖고 옆에 있는 사람이 보면 안 보였습니다.
음,
아.
네, 그게 치명적인 단점이었어요.
음.
그래서 그게 개선이 돼가지고 이렇게 진하게 만들었는데, 진하게 만들면서 필기감은 예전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부기보드처럼 그런 필기감으로 돌아가 버렸어요.